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어, 쌍용 자동차 어, 렉스턴 스포츠, 렉스턴 스포츠 어, 이중 주차 시에 중립으로 놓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. 저도 이거를 어, 뭐 현장 출동 요원한테도 물어보고 유튜브에도 찾아봤는데 어, 자세히 아, 아시는 분이 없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 정비사업소 사업소 가가지고 직접 이제 그분들한테 물어봤는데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시동을 한번 켜겠습니다. 아, 이 상태에서 어, 시동이 들어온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파킹을 하죠. 예, 파킹을 하고, 자, 이제 그 이중 주차를 하고, 그 다음에 시동을 끕니다. 자, 시동을 끄고 나서 여기서부터 이제 어, 중요한데, 여기 보시면 그 M하고 D 사이에 이쪽 구멍 있죠. 여기에 이거를 꼽는 거예요. 열쇠를 꼽고 이걸 N으로 빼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 빠지는 겁니다. 예, 이거는 아마 어, 유튜브 방송에서도 뭐 나오지 않더라고요. 제가 최초로 아마 공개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쌍용 자동차 렉스턴 스포츠는 어, 이중주차할 때 중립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